안녕하세요. 울산 부동산 TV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일전에 제가 종교시설인 사찰이 매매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 이번에는 이 사찰이 아니고요. 종교시설 중에 아닌 교회가 매매 나왔다 해서 제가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현황을 살펴보면은요, 교회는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울산 북구 송정 하봉지구가 지금 1만여 세대인데요. 바로 거기에 있는 교회고요. 장로 교회입니다. 예. 이것은 이제 옆에 교회에 딸린 이제 건생시설이고요. 여기가 교회입니다. 여기에 이제 4층에 목사님이 기거했는 주거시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교회로 이용을 해도 되고요. 교회를 이용해도 되고, 그 전체 다시 리모델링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됩니다. 지금 이 송정 하봉지구는 여기는 이제 바로 큰 대로변인데요. 대로변인데, 뭐 원룸이나 등등 독서실 그런 경우는 많이 부족한 그런 시설입니다. 그래서 그런 용도로 개조도 해도 되고, 또 교회로 이용해도 되고, 또 카페도 교회 뭐 주일 예배 등등에서 카페가 또 필수적인 요소니까 또 교회를 운영하실 분은 카페도 같이 운영을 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뒷면을 보면 이제 이래서 요게 보이는 이제 교회 건물이고요. 뒤가 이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은 이제 뭐 법정은 한 5대 정도 주차 가능하다. 구체적으로 현황을 살펴보면 대지 면적은 668.7평방미터 제곱입니다. 한 202평 정도 되고요. 이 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하봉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의거 건축행위가 가능한데 이곳은 건생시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중개 대상물은 교회 및 건생시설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용승인은 2010년 8월 18일 날 사용승인을 받았네요. 매매 가격은 33억에 나와 있습니다. 방향은 현관 기준으로 서향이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교회는 4층이고요. 건생은 2층이다. 교회 4층 중에 제가 올라가 보니까 2층에 교회 예배보를 보고 3층에 이제 관람석 형태로 교회를 보고 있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용 가능한 일은 뭐 협의를 해서 서로 인도 인수 가능합니다. 구조를 살펴보니 교회는 철근 콘크리트 되어 있고 건생은 철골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다시피 다시 말씀드린다면 교회 건물 4층에는 주영시설로서 목사님이 기거할 수 있도록 그리고 관리사 용도로 좀 돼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런 교회 건물을 인수해서 교회를 그대로 이용하실 분이 인수하면 더 좋고, 교회 식탁, 그러면 이 전체 부숴도 되겠죠, 그렇죠? 부수고, 뭐 202평이니까 근생시설을 이제 각종 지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요 뒤편에 이제 여러 가지 도로가 있어서 사람들이 왕래는 그 뒤로 많이도 하고 요 앞으로도 많이 왕래를 하고 있다. 주로 큰 대로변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뭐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는 이처럼 종교시설도 매매를 알선 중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튼 관심 있는 분 저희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전화 주시면 이 건물을 사는데 여러 가지 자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